설악산 눈보라 속 36시간. 2020년 1월 한겨울 설악산에 오른 30대 직장인 김성훈은 수년째 겨울 산행을 즐겨온 경험자였습니다. 친구들과의 일정이 맞지 않아 혼자 등반에 나섰고 미리 날씨를 확인했을 때는 맑음이었습니다. 그는 백담사에서 출발해 중청대피소를 지나 대청봉을 찍고 하산할 계획이었습니다. 첫날은 무사히 중청대피소에 도착했고 다음날 이른 새벽 대청봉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산 정상 부근에서 갑자기 바람이 거세지더니 곧 눈보라로 바뀌었습니다. 기온은 영하 20도에 가까웠고 강풍은 체감 온도를 더욱 낮췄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정상 부근 이정표는 눈에 덮여 보이지 않았고 그가 사용하던 GPS 기기는 배터리가 급속히 닳아가며 꺼졌습니다. 방향 감각을 상실한 그는 하산로를 찾지 못하고 되려 정상을 한 바퀴 빙 돌고 말았습니다. 그는 결국 하산을 포기하고 눈 속에 반쯤 파묻힌 상태로 바위 뒤편에 움푹 들어간 틈에 들어가 비박야외 야영을 결심합니다. 간단한 비상식량과 방한복, 은박담요, 발열 패드가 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체온 유지가 힘들었습니다. 눈은 계속 쌓였고 밤에는 동상 증세가 손가락 끝부터 시작됐습니다. 36시간 동안 그는 거의 움직이지 못한 채 버텼고 그 사이 가족은 그가 연락이 없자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설악산 소방헬기와 구조대가 대대적인 수색에 나섰지만 악천후로 헬기는 이륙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등산로 인근에서 발자국과 옷 조각을 발견한 구조대가 수색 방향을 좁히면서 그를 발견한 건 실종 신고 38시간 후였습니다. 당시 그는 의식은 있었지만 저체온증과 동상으로 응급조치를 받아야 했고 손가락 두 개는 결국 절단해야 했습니다. 회복 후 김성훈 씨는 한 다큐멘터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겨울 산은 사람을 받아주지만 그만큼 냉정합니다. 장비보다 중요한 건 함께 가는 것과 돌아올 수 있는 계획이란 걸 깨달았습니다.